첫 번째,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 두 번째, 근데 하나님은 그 민족 가운데 한 사람을 찾으셔서 그 한 사람을 통해 역사를 행하신다. 부르짖는 자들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 택하시는 한 사람 되길 소망해요. 택하셨는데 아, 나 못해요. 아, 나 할 수 없어요. 주님 저 말고요. 이건 믿음의 모습이 아니죠. 믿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날 택하셨다면 주님, 내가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원합니다. 나의 인생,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 바라시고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저들을 구원케 하는 그곳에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누구처럼? 옷니엘처럼.